잘했어요.
왔다 왔다.
네.
이곳이 1분이요.
3, 2, 1.
자, 잠깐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1분
안녕!
네.
아직.
자, 잠깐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화면이
아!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붐 크런치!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단체 V앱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꽤나 오랜만에 단체 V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무슨 말투죠?
네, 약간 성대모사. <laughs> 이거 다들 누군지 아시죠?
알죠.
오랜만에 하니까 행복하네요.
오랜만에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연습실에서.
네. 아, 네. 아, 지금 굉장히 핫한 반응.
오늘 왜 이렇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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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반응이 핫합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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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자, 오늘은 뭐라고 하시는데 오늘은 단체 V앱. 네, 단체 V앱.
네.
네, 딴 게 없습니다. 네, 오늘은 단체 V앱.
제가 어저께 이제 새벽에 공카에 편지를 올렸어요.
그렇죠. 네. 아, 정말요?
그 공카 편지 제목이 그거였어요.
미드나잇?
아니요. 제목이 이 편지 쓸 때 제일 고민인 게 제목이다라는 걸 올렸는데 V앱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목이 항상 제일 고민이에요.
너무
아,
편지 쓸 때 고민인 게 항상 제목이에요, 였나?
네, 맞아요.
맞아요.
노래 쓸 때도 그렇잖아요.
같은 방이잖아요.
네, 같은 방이에요.
맞아요. 노래 쓸 때도 그래요.
항상 뭐든지 제목이 제일 고민이야.
첫 시작.
첫 시작이 제일 고민이에요.
네. 지금 미국에서는 새벽 3시인데 피곤하지만 인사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지금 댓글을 단다.
와.
새벽 3시까지 이렇게 와 봐주시는.
지금 한국은 오후 7시죠?
네.
네.
네, 7시쯤 됐어요.
7시.
저녁 시간이죠.
네, 지금 잘 지내냐고.
아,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저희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일이 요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뭔가 D-CRUNCH 자체가 사실 굉장히 또 오랫동안 만나오고 같이 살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빨리 더 멋있는 것들을 준비를 빨리 해서 이제 디아나를 만나자라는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없을 무에서 유를 만들어 오고 있잖아요, 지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몰랐던 D-CRUNCH 멤버들 몰랐던 점들도 사실 조금 알게 되는 것 같고 이게 같이 뭔가 계속 호흡해가면서 전에 있었던 것들을 반복 연습이 아닌 무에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데 이번에 디아나들 응원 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D-CRUNCH 멤버들이랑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진짜로 디아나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그 저희들은 이제 그 냄새가 나죠.
네.
네, 컴백의 냄새가 난다.
컴백.
컴백의 냄새가 나요.
컴백의 향이 난다.
네, 컴백의 냄새가 나요. 제가 잘 맡는 향기가 딱 두 개 있는데요. 클로징 향기 그리고 컴백 향기.
<laughs>
클로징 향기.
아주 제 코를 탁 찌릅니다. 네, 지금 컴백 향기가 코 끝까지 스쳤어요.
그래서
그 말은 뭐겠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곧, 네.
어우.
정확히 말해줄 수 없지만 오늘도 뭔가 약간 중간 크기의 산을 하나 넘고 왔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 능선으로 치면, 능선으로 치면 한 15부 등선 정도가 있었어요.
아, 오늘 진짜 해냈습니다, 저희가.
네. 오늘은 이제 그동안 사실 전부터 있었던 뭔가 지금은 당장 디아나한테 저희가 오늘 이런 걸 했어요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나중에 이제 저희가 모든 게 다 이렇게 빵 공개가 되면 디아나들한테도 아, 그날은 이런 일이 있었었다
얘기할 수 없지만. 그렇죠. 맞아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늘도 저희가 그동안 꽤 예전부터 이날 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날을 위해 뭘 했습니다.
네.
네, 이날을 보고 열심히 했었는데 오늘 잘
아, 뿌듯했죠?
네, 뿌듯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가파른 능선을 타고 올라가 우리는 전진해 D-CRUNCH 얍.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멜로디 창작은 이런 데서 나와요.
뭐야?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뭐야, 스포예요?
가파른 능선을 타고 올라가.
아, 안 돼요, 형 스포 그만.
아,
아, 네, 아니요. 그 노래 그거 하면 안 돼.
나 너네가 이럴 때마다 진짜, 나 너네가 이럴 때마다 진짜 당황스럽다.
아니, 가사까지 말해버리면 어떡해요?
무슨 우리 노래에 가파른 능선을 타고 올라가 이런 라인이 있다고요? 그 곡 제가 반대합니다.
가파른 능선을 타고 올라가.
근데 꽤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네. 혹시 CM송 생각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파른 능선을 타고 올라가.
저 CM송 잘 만드는 것 같아요.
CM송이요?
예, 약간 좀 재능
만들어 보세요.
그럼 즉석 CM송 한번 해볼래요?
있는 것 같아요.
네.
즉석 CM송이요? 뭘 광고해야 되는데요?
김치 붕어빵.
아, 그거는 저번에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미 있잖아요.
제가 마스터피스 이미 걸작을 하나 만들어냈잖아요.
D-CRUNCH, D-CRUNCH.
그냥 D-CRUNCH 홍보.
D-CRUNCH 홍보 노래.
D-CRUNCH요?
네.
CM송.
부셔볼래? 무엇을? 아, D를 부셔볼래?
잠깐만요. 유사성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만.
어디서 많이 들어본
무슨 노래예요?
잠깐만,
멜로디인데?
많이 들어본 멜로디인데?
아니요. 전혀, 전혀, 전혀. 혹시 초콜릿 광고요?
광고에 다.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죠? 네.
다른 광고였어요.
예.
저기도 한 명 재능이. <laughs> 저기도 한 명 재능이. 네, 방금 알랄라쉬 들은 것 같거든요.
알랄라쉬.
네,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알랄라씨는 뭐죠? 알랄라씨가 뭐예요?
처음 듣는 단어인데요.
아, 맞아요. 저희가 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가 사실 언급을 많이 하긴 했지만 이제 또 곧 케이콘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깨건.
또 이런 이 얘기할 줄 어떻게 알았어요 또?
빠르네.
다 알죠? 저희는
귀신이에요.
네, 팀이니까요.
팀이니까요.
능력이 있네.
네, 저희가 이제 또 케이콘에 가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지.
와, <clears throat> 케이콘.
기대된다.
목표를 향해.
<clears throat> 네, 저희가
두 번째 일본.
두 번째로 일본은 이제 가는 거죠?
알로에 요거트.
저는 아이스크림 먹을 때도 구구콘만 먹고요.
알로에 요거트.
과자 먹을 때도 꼬깔콘만 먹어요. 그래서 어딜 가도 항상 케이콘만 가고요.
저는 99년생이고요.
네,
케이콘.
와.
그렇습니다. 최악, 대파. 아니, 저 너무 저랑 현욱이 형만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나머지 사람들도 얘기를 좀 하세요.
형도 저희 둘만 아는 것 같아요.
네.
얘기요?
알로에
찬영 씨 한마디 하세요.
댓글.
<laughs> 아니 뭐야?
아, 뭐야.
뭐야, 갑자기 분위기 잡냐?
아니 뭐야? 아가 뭐야?
와.
케이콘 너무 기대.
아,
아, 기대해줘?
아, 케이콘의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기대해주세요.
D-CRUNCH의 관전 포인트는?
기대하세요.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돼요?
케이콘의 D-CRUNCH 관전 포인트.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줘요?
지금 속으로 지금 엄청
찬영이의 얼굴.
찬영이의 외모.
찬영이의 외모.
빠질 수 없죠.
찬영이의 외모를 기대해 달라는 건 뭔가 바뀐다는 약간의 스포일까요?
아니 저희 아니 우리 진짜 단체로 스포 뭐 있나봐. 자꾸 가서 스포 스포 거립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도 스프 먹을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스포가 노래
아 맞다. 아까 저녁 뭐 먹었냐라는.
자꾸 그러면 스포이트로.
어쩌면 스포가 노래의 제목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만하자.
그런 노래 하나 만들자.
만들까?
괜찮네.
그만하자.
그러면 오케이.
너 오늘
스포 얘기 꺼낼 때마다 스포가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박딜랑 기자 댓글 상황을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머리 언제 염색해요?
아까 저녁 뭐 먹었냐고.
머리요 했습니다.
한 거예요.
한 거예요?
한 겁이죠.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착한 사람
안 보이나요? 저 지금 이거 무슨 색이지?
저 했어요.
말목이 막혔어. 말목 막혔어 지금.
오늘 이제 예쁘게 단장도 하고 했잖아요 저희가.
네.
저 오늘 투톤 했거든요.
오 맞네.
투톤 보이세요?
정신 투톤해요?
너무 아무 말 대잔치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조금 침착해 주세요.
조금 더 맥락 있는 대화.
네. 맥락 있는 대화.
그럼 이번 컴백 1위 공약.
네?
또
아 무슨 컴백 1위 공약이 연예인병 걸렸네.
왜 연예인병이야?
제대로 걸렸네.
우리 열심히 준비했어 안 했어?
열심히 준비했지만 아직 난
준비했어 안 했어?
준비는 계단식 맞아.
우리는 계단식. 계단식 천천히.
밥 뭐 먹었나요?
Snowballing이라고 하죠. 네.
맘마.
밥 뭐 먹었냐고요? 저는 다이어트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먹었어요.
맞아요, 진짜 안 먹었어요.
부럽네.
다이어트 하고.
김치찌개 먹었어요.
아,
전 된장찌개 먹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전 삼계주 먹었습니다. 오늘.
삼계주 먹었어요? 어.
전 김치찌개.
네.
찬영이는 오늘 뭐 먹었죠?
찬영이는
저요?
형이랑 같이.
전복죽.
그렇죠.
죽 먹었어.
근데 왜 둘 다 오늘 갑자기 죽 먹은 거야?
다이어트?
이게 다이어트는 아닌데 이게 춤을 너무 그거 알아요?
그냥
춤을 엄청 이렇게 타이트하게 한번 몰아서 딱 추고 나면 그 뒤에 뭔가 그
많이
어?
안 먹고 싶어지는.
뭔지 알 것 같은데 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밥을 안 먹고 죽을 먹었어요.
난 된장찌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아 그 현욱 씨의 그거 잘 돼가고 있나요?
뭐요?
현욱 씨 생일날 공개하셔야 되잖아.
아 맞네.
아직 마시멜로야.
아니요.
마시멜로.
지금 그러니까 디아나 분들한테 꼭 말하고 싶었는데
있어.
뭐야?
마시멜로.
살이 있어.
아니 제가 이제 전부터 디아나들한테 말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저는 이제 한 번 뱉은 말을 꼭 지키기 때문에 철저한 식단 관리와
진짜로요?
그 브이라이브 끝나고 나서의 현욱이 형 모습은 내가 홧김에 왜 그랬지? 이러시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한 번도 운동하는 모습을 본 적이
아니.
그건 맞아.
제가 어제부터 운동 시작했거든요.
철저한
무슨 소리예요? 현욱이 형 모르시겠지만 현욱이 형 열심히 운동하고 있다고요.
철저한 식이요법과
아무도 몰라.
자기 자신도 모르.
철저한 자기 관리로. 네, 지금
젤리 body래요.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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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부들부들
후기 젤리 body.
안 돼요, 안 돼요. 현욱이 형, 현욱이 형 이런 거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당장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지만, 네, 제가
푸딩 비슷하게
하여튼. 갑자기 또 왜 잊고 있었던 디아나들한테 기억을 상기시킵니까?
아, 디아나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네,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볼게요.
매번 V LIVE 때 얘기할 거예요.
오케이.
매번 V앱 때.
그렇다네요.
네, 아, 일단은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그러면 또 재미가 없어요.
노력을 해볼 테니까 디아나들도 기대를 해주세요.
근데 딱 7월 1일 딱 됐는데 복근이 없어도 재밌을 것 같아.
자, 드디어 대망의
7월 1일 됐습니다.
둘, 셋, 뽕.
얘기할 게 하나 더 있어요. 얘기할 게 하나 더 있잖아요.
뭔데요?
찬영 씨가 얘기해 주시죠.
저희가 오늘
아, 그것도 있고 2,000명 공약.
저희가 2,000명 공약으로 이게 찍게 됐습니다.
이것도
언제 찍을지는 아직 잘 모르고요.
네.
찍어서 보여드려야죠.
이번에 진짜 정말 재밌게 준비하고 있어요. 재밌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가 이제 사실 1,500분 공약 영상을 제가 킹욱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영상을 찍었잖아요. 사실 뭐 아직까지도 이제 뭐 이렇게 자주 종종 저를 놀리곤 하는데 이제
아니 진짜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제가 그건 직접 수음을 받은 사람으로서 제가 이거 하면서 들었잖아요.
잘하더라고요.
제가 수음하고 제가 믹스까지 해본 결과 아, 이거는 진짜 원소스가 너무 좋다. 정말 진짜 걸작이다.
그래서
엄청난 sentence를 뱉어낼 줄 아는 그런 래퍼.
그래서 이번에는 좀 한번 바꿔봤어요. 이제 아무래도 래퍼 하는 친구들이 이제 또 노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디아나들도 네, 많은 관심.
오케이.
이제 다음은 몇 명인가요?
아, 킹욱 돌아와 주세요. 킹욱.
야, 다음 공연 몇 명으로 할래요?
다음요?
안 정해졌-
그런 거는 저희 All S Company에서 결정을 할 거예요.
나중에 차차 정합시다.
네, 그러니까 그거 그래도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예요 갑자기?
뭐예요?
아니에요.
왜 버퍼링이 걸렸어?
죄송해요. 지금 제가 예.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할 거 있잖아요. 맞죠, 정승 씨?
오늘 뭐가 공개됐죠?
오늘 올라가는 거.
아, 오늘
남사.
남사
<laughs>
왜요, 왜요? 정승 씨 자신감을 내가 뭐라고 했어?
정승 씨 당당하게.
저희가 남사친 컨셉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렇지.
이게 오늘 올라갑니다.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 가져요.
자신감을 가져. 충분히 설렘 포인트가 있어.
나 잘했어.
그래?
나 잘했어.
아니던데요?
그래.
아니었다고?
아니, 당연히 당연히.
그래서 오늘 네, 저희가 메이크스타 그때 달성 기념으로 이렇게 찍었던 것 같은데
저는 안 설렜어요.
맞습니다.
하면서 사실은 이런 영상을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 많이 당황을 했죠.
네.
그죠.
근데
어색했지만.
비하인드 같은 거 있었어요 그때 찍으면서?
비하인드 현호영 얘기해 주시죠. 저 지금 현호영 묵언 수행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저요?
네, 얘기해 주시죠.
비하인드. 아, 그때 현욱이가 핸드크림을 엄청나게 바르.
아, 맞아요.
아, 맞아. 향기가
현욱이 형이 짰는데 손등에 한 이만큼 짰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무슨 로션 바르듯이 더 짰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오더니 찬용아 핸드크림 필요하지 않냐 이러면서 같이 쑥 묻혀요.
애들을 나눠줬어.
한 사람 한 사람.
나한테도 왔어.
다 묻혔어.
그래서 그날 손이 하루가 촉촉했어요.
제 향기에 굉장히 민감한데 그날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손을 잡아야 됐어야 돼가지고 피디님.
네. 아, 디아나가 오해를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공개를 하는 게 그 손의 주인공은 남자 PD님입니다.
남자분이신
남자 PD님.
네.
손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네, 조금 탐탁지 않아 하셨어요, 그죠? 네. 약간 얘들아 원샷에 가자라고.
맞아요, 맞아요.
얘들아 틀리면 안 돼.
네, 얘들아 원샷 가자.
그래서 피디님 손을 잡아야 되는데 이제 그냥 맨손으로 잡기 좀 그래서 이제 핸드크림을 짰는데 제가 이제 너무 긴장한 나머지
로맨틱하네요. 로맨틱하네요.
야, 와, 박현우 진짜
깜짝이야.
모르죠?
PT를 하더니
와.
요즘 현우 PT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무력
아니, 형 오형이 저희 제 저로 치면 이 정도 세기가 남한테서 보면 이 정도 세기.
몸짱이에요.
형 오형이, 형 오형이.
아, 진짜 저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요.
와.
장난 펀치.
그래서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아, 벌써부터 또 기대되네요.
아, 저 그리고 약간 이것도 이것도 언급하고 싶었어요.
케이콘요? 케이콘 기대되죠. 네.
약간 저희가 극한 직업이라는 <laughs> 컨텐츠를 두 편이나 지금 올라갔잖아요.
아,
네.
저는 이제 제가 두 번째 편을 찍었지만 첫 번째 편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진짜로.
맞아요.
아, 두 번째 편 재밌었어요.
아니, 딜란이가 너무 열연을 한 거야.
뭐 어떤 거요?
딜란이 이제
베스트 컷 어딥니까?
베스트 컷이요? 맨 마지막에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안 나가는 거 맞죠?
나도 똑같아.
이랬는데 <laughs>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아 진짜 많이 웃었어 그건. 그리고 나 두 번째 것도 재밌지 않았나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거
호가!
형 호영이랑 형 호영이랑 다리 길이 그거.
마침 둘이 같이 붙어있네요.
짜증을 진짜 내더라고.
네. 저는 현호형 그 다리 길이 합성된 거 보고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약간 네, 약간 소금쟁이 같은 느낌.
소금쟁이 같았어요.
엄청 길었어.
저는 약간 팔척 귀신.
네,
가뜩이나 원래 긴데.
네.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이렇게 막.
현우는 약간 그 게임 종족 중에 드워프 아십니까? 드워프. 네, 약간 그 드워프의 느낌이 살짝 나가지고 네, 깜짝 놀랐어요.
줄였을 때요?
아니,
세 번째 컨셉도 내가 약간 들었는데.
들었어?
약간 들었는데.
안 돼, 안 돼. 지금 얘기하면 안 되지.
아, 안 돼요, 안
조용, 비밀이야.
우리 몰라.
들었는데.
나 아직 못 들었는데.
60초.
아, 얘기하면 내가 얘기하면.
여기까지. 목을 막겠어.
D-CRUNCH 누구누구를 파신다.
네, 아.
야, 제가 이 목소리 익숙한데?
네.
D-CRUNCH 매니저의
제가 이거 수음 봤거든요.
아,
굉장히 그 제가 이거 할 때 그 뭐지 그 생생통 예 거기 이제 막 그런 거 들려주고 막 뚜껑대 이런 거 막 해가지고 들려주면서 근데 이렇게 딱 네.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톤을 좀 높여서 D-CRUNCH 매니저의
네네네. 네.
지금 하트가 몇 만이죠?
아, 말씀드리는 순간
네, 12만이 됐네요.
와. 단체 V앱이니까 오래간만에 한번 공약.
단체?
공약.
공약.
무슨 공약?
공약.
무슨 공약?
공약 하나 해보죠. 디아나의 무엇이든 들어드립니다.
꽁냥 꽁냥.
현욱이 형의 도깨비 머리를.
네, 꽁냥 꽁냥.
공약 공약.
고래.
컴백하게 된 기분을 춤으로 표현한다면.
오케이.
아직 컴백을 안 했는. 저희가 아직 컴백을 내년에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라고요?
뭐라고?
아니,
그건
아, 제발.
아니, 저희가 언제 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제발 그런 얘기는 회수해 주세요.
안 돼. 말이 씨가 된다고.
오늘 그리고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좀
이제 여름인 것 같아요.
저희 대표님께서 요즘 저희에게 그 케이콘 가기 전에 얘들아 일본어는 조금 공부하고 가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시면서 이제 일본어를 요즘 가르쳐 주신 게 네, 첫 번째 단어죠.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今日天気がいいですね.
今日天気がいいですね.
いいですね.
저희 대표님이 굉장히 이제 일본어에 능통하세요.
유학파십니다.
네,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뭐 무슨 짓을 한 거죠 지금?
네?
뚜벅
뭐죠?
愛してる.
네, 이게 전문 용어로 해가지고 이제 머리 염력, 염동력이라고 해요. 머리가 이렇게 하면 가만히 짠. 네, 머리가 가만히 저렇게 뾰족해집니다.
뚜벅 뚜벅 초코.
또 멈춰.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대표님이 요즘 저에게 일본어 생활 문장을 하나하나씩 가르쳐주고 계세요.
하루에 한두 개씩.
네,
민나
네, 갑자기요?
이빠이 大好きだよ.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희 팀에서 일본어 담당을 하고 있는 백현우 씨 아직 말할 줄 아는 게 한 단어도 없습니다.
핑거.
아직 많이 부족해요.
아니 근데 듣는
아 잠깐만요. 댓글에 남사친 때 했던 대사 한 번씩 더 해보기.
기억이 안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기억나요?
전 알아요.
저도 나요.
그게 뭡니까?
근데 미리 보면 재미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개
아니,
아직 공개 안
됐대요.
이미 공개가 됐습니까?
아 이미 된 거예요?
됐대요.
그러면 합시다.
그게 뭡니까?
뭔데 기억나?
나 기억이
기억이 안 나.
잠깐 나 뭐였지?
나 기억이
기억이 안 나.
나 이건데.
소원이라면 평생 D-CRUNCH와 함께 해주세요. 맞지?
아, 나 기억난다. 기억난다.
그때 다들 진짜 있는 힘껏 다들 진짜 그 뭔지 알죠? 각자의 그 표정에서 보이는 최대한 멋져 보여야 해 하는 그 표정.
세상에 이런 말을 하는 남사친은 없어.
아니에요. 아 이런 현실주의자 있습니다.
있지. 로맨틱하잖아.
뭐 웹드라마 이런 거 안 보세요? 아 거기 현실이 아니군요.
아니야, 로맨틱해. 좋아.
맞아요. 있을 수 있어요.
남사친이 로맨틱 왜
좋아. 왜 이게 갑분싸가 되는 거지?
저 대사 그거였어. 이렇게 있다가 나 디아나 왜 이제
카메라 들고 오실 겁니까?
아, 하시는 거예요? 공약.
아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공약으로.
갑자기 이거 이렇게 한다고요?
현욱이 형이 손잡아.
가자 가자. 우리 순서 다 기억나지?
네.
완료.
자.
나 연재 다음이었어.
나 누구 다음? 아, 나 형, 형.
난 대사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디아나 손잡으러 가세요 빨리.
아 디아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기다렸잖아. <laughs> 저기 애들 <laughs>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가자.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데리고 옵니다.
뚜벅 뚜벅 이제 들어오면은 생일 축하합니다.
입고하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디아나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까르보나라를 한 5그릇 정도 먹고 대사를 칩니다. 생일 축하해 디아나. 초 불어. 까르보나라 정확하게 5그릇. 주방장님 여기 5그릇 추가요.
먹고 싶다. 다음 누구냐?
다음.
그 다음이 나한테 대사가 기억이 안 나네.
지연해서
그 전에 그 전에
불기 전에
잠깐
그 전에
그 전에 잠깐
그 전에
초 불기 전에 소원부터 빌어야지.
아 이거야?
어.
잠깐. 네 옆에 누구였지? 정성이었나?
네.
잠깐. 그 전에 소원부터 빌어야지.
그리고 이제 정승이 뭐요?
아니 잠깐만 나 댓글에 댓글에 디아나가 어우 느끼해. <laughs> 아야. 어우 야. 어떡해.
다음 저죠?
네. 정승군입니다.
소원은 평생 D-CRUNCH와 함께 해주세요. 맞지?
그럼 이제 선물을 까볼까?
선물을 까볼까?
자, 왔다.
해야지, 정신. 내가 선물 준비했는데 선물은 짜잔 찬영이 형이야.
아, 무슨
어때? 어때? 마음에 들어?
선물
네, 그러고
에이 그게 뭡니까? 제가 정말 선물 준비했죠. 바로 이 꽃. 짠.
네, 다음.
너무한 거 아니에요?
대사 기억 안 나죠? <laughs> 대사 기억 안 나네.
아니 찍은 지 얼마나 됐다고.
디아나 방금은 못 본 걸로 해주고 진짜 꽃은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뭔 소리야? 우리 디아나가 꽃인데.
뭔 소리야?
네.
그게 어딨어?
그런 대사가 어디 있었어?
아, 대사 이런 거 맞아요. 대사 이거 맞아요.
민혁이 대사 맞아요.
네, 민혁이 대사 저거.
디아나 더 예뻐.
그래요?
네, 민혁이 대사가 저거예요.
무슨 소리야? 진짜 꽃은 우리 디아나인데.
아유, 아마
그러한 다음에 아유 됐어요.
꽃 정말 이쁘지 않아요?
됐어요.
그러고 한 다음에
자, 사진 찍을까요?
아, 저 기억났어요. 디아나를 닮아서 더 이쁜 것 같고.
아 맞아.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이다. 그냥 영상 한번 더 보고 오시죠.
하지 마세요.
뭐 이런 걸 해봤어야 알죠.
네네.
뭐 저는 뭐 예전부터 힙합 좋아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요.
저 살면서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뭐 힙합 좋아하고 막 둥치 타치 뭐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네.
아 저는 상남자여가지고.
네.
이런 거
전 체인소물 이런 거 해주거든요.
하여튼.
왜 오늘 V앱이 이렇게 힘들까?
네, 아 진짜로 이게
디란 씨는 아까부터 뭘 자꾸 시청각 모드 같았어요.
아 댓글 읽고 있는데.
안 하던 걸.
아 잠깐만.
귀여워.
잠깐만요.
아 영어로 이제 한마디 해야죠.
안 하던 걸 이제 하려다 보니까.
맞아요.
네.
영어요. 오늘은 네, 오비 형과 현욱이 형이 하는 거.
Today we're gonna so funny time. Yeah.
Yeah. We We
뭡니까?
I like-
오랜만에 nine members 단체 V앱 and very grateful time.
No, no,
Yo.
Grateful time.
And And our comeback is very very soon.
See you next time.
Yeah. Very,
You guys 기대 기대해 주세요.
We will try ASAP.
You guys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후반전 시작.
And I miss you.
Yeah.
사랑해요 연행 안중계.
잠깐만요.
아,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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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잘한다.
말레이시아 갔다 왔는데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다 영어들이 늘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뻑하면 뭐 얘기하다가 네 딜란 씨.
아, 그래, 많이 늘었습니다.
First of all, and
First of all,
good music and great music.
네, 딜란 씨.
Thank you very much 하고 하면
Performance.
네.
Great performance.
옆에서 멤버들 아무것도 모르지 고개 막 엄청 끄덕.
First of all.
무슨 뜻인지 다 알아듣죠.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습니까? 자, 딜란 씨 영어로 얘기하시고
Let's go.
오케이, 그러면 제가 지금 얘기할 테니까 형이 해봐요.
찬영이가 해석합니다.
자, 직역, 직역, 직역.
So today our 잠깐만요. 아, 그거부터 얘기할게요. So very soon the video of us abandoned God's abandoned throat video will be uploaded soon.
자, 가자.
무슨 뜻이게요, 이게?
저희의 비디오 업로드는 정말 정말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맞아요. 찬영이가 하는 게 다 맞은 거예요.
맞아요. 찬영이는 다 옳아요.
저희 남사친 컨셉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남사친은 영어를 뭐?
남사친.
Our boyfriend, Yeah, just boyfriend
Just boyfriend.
boyfriend.
video is uploaded. 맞나요?
Thank you.
올라간 거죠?
그렇죠.
Yeah, it has been uploaded today, and we are going to KCON.
Yeah.
I love you.
어, 케이콘 간다.
Very very good.
오케이, 네. 근데 딜란이 역시 통역하는 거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네요. 능력적으로 보면은 뭐 기가 막히네요.
아유, 둘이 잘 맞네요, 둘이.
네, 그렇습니다.
아, 냄새가 나긴
네,
네.
하다.
오늘 사실 그냥 그런 거. <laughs> 아니 사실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아, 여기였어.
얘기해 주세요.
아, 나 진짜. 왜 그래, 자꾸.
그러니까 오늘 사실 그 저희 <laughs> 디크런치가 사실 저희만의 약간 좀 고비를 넘기고 약간 아 그래 오늘 잘 했으니까 이제 또 디아나한테 우리 안부를 전하자 해서 그냥 좀 아무런 뭐 주제나 없이 그냥 이렇게 재밌게 V앱을 켜봤는데요.
네.
우리 디아나랑 또 오랜만에 이렇게 단체 V앱 해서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
네네.
네.
오랜만에.
그리고 저희가 요즘 굉장히 뭐 준비하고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활동을 많이 못하는 만큼 저희가 이런 V앱 파랑색 그리고 뭐 네, 인스타그램 아 이거 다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무튼 저희 SNS를 토대로 많이 많이 소식 올릴 테니까요. 디아나분들 저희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케이콘도 꼭 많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기대해 주세요. 네.
기대.
네, 저희 이쇼 겜메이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사를 <laughs> 드려보려고 하는데 왜 웃어요?
아니 형 진짜 외국어랑 한국어 잘 섞는다.
네, 잘 섞죠.
잘한다.
잘 섞죠.
<laughs> 잘한다.
저는 외국 여행 가도 전혀 뭐 막히는 게 없어요.
Bonjour 하세요?
네. 아, 네, bonjour 하세요. <laughs> 네.
Guten Tag입니다.
네, Guten Tag입니다. 네, Guten Tag입니다.
잘한다.
네, สวัสดีครับ입니다. 아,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알겠죠?
잘한다.
네, 그러면 또 멋진 D-CRUNCH의 모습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제가 알기로 오늘 밤에 또 영상 하나가 업로드가 되는 걸로 알아요.
오, 뭐죠?
되는 걸로 알아요.
왜 너만
됩니다.
왜 형만 알아?
됩니다.
됩니다.
그리고 저도 봐도 돼요?
아, 저 되는 걸로 알아요. 믿어도 돼요.
저희가 올릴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됩니다.
아, 궁금이에요.
오케이.
네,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놀금.
안녕.
셋둘 붕붕 크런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얘들아 연습할 준비 됐어?
예.